안녕하세요. 독서실에서 공부하며 쌈무이님 방송을 즐겨 듣는 공시생입니다. 저희 어머니께 들은 이야기를 제보해 보겠습니다. 우리 가족은 저와 어머니, 여동생 이렇게 세 식구입니다. 아버지는 제가 초등학교 고학년 때 사고로 돌아가셨죠. 저와 여동생은 훌륭한 어머니 밑에서 남부럽지 않은 사랑을 받으며 컸고 사춘기도 별탈 없이 잘 넘겨서 어머니께서는 늘 고맙다고 하십니다. 친가의 가족은 장남이신 아버지와 작은 아버지, 막내 고모 이렇게 이남 일녀인데 아버지께서 일찍 돌아가신 관계로 제가 어릴 적부터 집안의 행사나 제사를 도맡아 했습니다. 몇 년 전 추석 때 일입니다. 제사는 큰 집인 저희 집에서 지내기 때문에 추석 당일에 작은 아버지네 가족과 고모네 가족들이 오셨습니다. 실은 고모께서 소위 신기라는 게 좀 있는데 말과 행동에 신중하신 고모가 언제부턴가 우리 집에 오실 때마다 그때마다 기분이 나쁘다고 하시는 겁니다. 어머니께서 세 식구 살기에 이만한 집이 없는데 왜 그러시냐 물어보니 고모 말씀이 우리 집 거실 네 귀퉁이에 귀신이 하나씩 앉아있다는 겁니다. 고모는 집에 올 때마다 그 귀신들의 표정이 너무 안 좋아서 눈을 어디다가 둬야 할지 모르겠다며 우리 집에 오는 게 너무 불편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런 고모의 말씀에 착실한 불교 신자이신 어머니는 염주나 달마도와 같은 물건들을 곳곳에 들여놓으셨습니다. 하지만 고모는 그 후로도 우리 집에 오실 때마다 늘 현관 앞에서 머뭇거리셨고 집안 행사나 제사가 끝이 나면 후다닥 돌아가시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외할머니께서 낮잠을 자다가 아버지가 나오는 꿈을 꾸셨다며 어머니에게 전화를 거셨다고 합니다. 꿈에 외할머니께서 아침상을 치우고 계시는데 아버지가 대뜸 집 안으로 들어오셔서는
장모님, 저 왔습니다. 도시락 네 개만 좀 싸주십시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아버지는 외할머니가 싸주신 도시락을 들고 꾸벅 인사를 하시더니 유유히 밖으로 걸어 나가셨다고 합니다. 외할머니께서 아버지 뒤를 따라 마당으로 가보니 아버지가 나이 지긋한 어르신 네 명을 모시고 있었고 인사를 또 한 번 하시더니 사라져버렸다고 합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그해 추석을 맞아 집으로 오신 고모께서 집안을 쓱 둘러보시더니 거실에 자리 잡고 있던 귀신들이 사라져버렸다며 이제야 집이 편해졌다고 하셨답니다. 고모와 외할머니는 저희 부모님의 결혼식과 아버지의 장례식 외에는 따로 만나신 적도 없고 연락을 하신 적도 없습니다. 고모의 말씀과 외할머니의 꿈이 묘하게 연결되는 게 그저 우연의 일치일까요? 어릴 땐 아주 가끔 가족들을 두고 허망하게 떠나신 아버지를 원망한 적도 있었지만 이젠 아버지께서 가족들을 돌봐주고 계신다 생각합니다. 아버지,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전국에 계시는 청춘 여러분, 모두 힘내세요.